정말 선물 같은 하루, 선물 같은 마지막 곡 선물 들려드릴 텐데 뭐 밤은 길죠? 선물이 끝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. 네, 물론 뭐 애매하다 그러면은 안타깝지만 오늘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 네, 정말로 이제 비행기 타면서부터 제주도에서 공연을 이제 한 적이 없었어서 긴장이 많이 됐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호응해 주시고 열성적으로 이제 반응을 해주셔가지고 마음 편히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. 마냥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정말로 이제 공연 설 때마다 다른 기분으로 다른 감상으로 이제 무대에 서거든요. 오늘은 또 제주대학교만의 감성으로 이제 무대에 섰던 것 같습니다. 실은 제가 이제 여기 오려고 이제 제주대 티를 입었어요. 제주대 티를 입어서 잠시 좀 이제 옷 정비를 하고, 그래도 이거 보이면 좋잖아요, 그죠?
우수 씨 셔츠 벗어주시나요?
셔츠 벗어야죠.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. 잠시만요. 제가 몸 이제 막 헬스 몸 좋으신 분들처럼 막 복근 막 입고 막 이러면은 제가 아주 그냥 다 벗어질 게.
우수 씨가 요즘 운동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.
뭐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정도.